반갑습니다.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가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제목 아래쪽으로 나가니까 요점 구매하신 데 참고하시고요. 자, 아, 근데 제가 지금 목소리가 너무 안 좋습니다. 지금 감기 걸려갖고 목소리가 안 좋은데 요점 구독자분들 양해 말씀드리고요. 자, 오늘 리뷰해드릴 차량, 가성비가 좋은 기아의 사 세대 카니발 구인승 프레스티지 모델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 스펙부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천이십 년 시월에 등록한 이천이십일 년 운행상 지장을 주지 않는 운전석 휀다 한 곳 단순 교환 있고요. 주행거리 약 칠만 천 킬로미터 냈습니다. 그리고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습니다. 자, 오늘 리뷰해드릴 차량 가성비가 좋은 차량입니다. 구인승 프레스티지. 이 카니발에서는 이제 사 세대부터는 등급이 조금 달라집니다. 뭐냐면은 이제 프레스티지, 노블레스, 시그니처 이렇게 등급을 나누는데 오늘 등급은 프레스티지입니다. 제가 가성비가 좋다고 말씀드렸던 거는 이제 등급은 낮으나 딱 인기 있는 옵션들로만 딱 구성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가성비가 좋다는 거, 나는 그래도 이 정도 옵션만 돼도 충분히 타는데 지장이 없다라고 하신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추가 옵션 뭐가 들었냐? 내비게이션, auto sliding door, 드라이브 와이즈가 들어서 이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차량 들었고요. 이 반자율 주행이 들어가면 이제 보험료 할인 혜택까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요점 구매하신 데 참고하고요. 자, 오늘 권 팀장이 준비한 차량 전국 최저가 사 세대 카니발 진실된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카니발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진주색 바디 차량 준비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뭐 카니발은 다른 이제 영상으로도 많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해갖고 제가 크게 뭐 말씀 안 되는데, 요 아래쪽 보시면 이제 네모판 이제 차간거리, 이제 smart cruise control이 작동되기 위해서 이제 그런 부분들, 저 위쪽에 유리에 보시면 앞쪽에 차간, 차선 이탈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옵션으로 들어간 거고요. 자, 이제 더뉴를 이제 많이 보실 텐데 더뉴하고 이제 다른 점은 이제 요런 이제 라이트 부분, 이제 범퍼하고 이제 많은 디자인이 바뀌었죠. 자, 휠 상태 볼게요. 자, 휠 상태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를 제외하고는 아주 좋고요. 앞 타이어 tread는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았어요. 앞 타이어 tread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확실히 이 카니발은 흰색 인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보신 대로 이렇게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 있고요. 자, 뒤쪽 휠 상태 보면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관리 잘 됐습니다. 뒤쪽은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이 올뉴, 더뉴나 올뉴는 이런 게 없는데 이 사 세대 Roof rack이 올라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뭐냐면 나중에 roof box 캐리어라, 캐리어라든가 이런 걸 이제 위에다가 달 수 있는 가로바를 달아서 이게 장착할 수 있는 그런 게 달려 있죠. 자, 보신 대로 육오사삼 차량 번호 주시면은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요게 이제 올뉴 더 뉴부터 요 정도가 이제 트렁크인데 이 아래 이 사 세대 카니발은 이제 아래쪽이 들어갑니다. 자, 아래쪽에 들어가고, 자, 요건 가성비가 좋다 보니까 전동 트렁크는 없습니다. 그 차이점이 뭐냐면 이게 그 전 모델은 이제 요쪽에 이제 소화기하고 이제 그런 게 들어갔는데 이제 반대쪽으로 들어갑니다. 이게 소화기가 반대쪽으로 들어가고, 요런 여기 아래쪽 보시면 이제 타이어 펑크 키트가 이렇게 아래로 들어가고, 요런 거 이제 뭐 공구, 간단한 공구 짜잘 짜잘한 것들을 보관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있고요. 자, 그리고 약간의 내장재, 약간의 뭐 진입물 실탄, 약간의 스크래치 있지만 전반적으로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요게 이제 장, 이렇게 앞에 의자 제낄 수 있는 이게 폴더 기능이 가능합니다. 이제 이쪽 보시면은 요게 더 기존의 모델들은 요게 없는데 요게 추가됐고요. 자, 이렇게 보신 대로 내장재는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자, 오늘의 이제 구매 포인트는 더뉴 카니발 옵션 좋은 걸 사냐, 아니면 난 신형 카니발을 사냐, 요 차이가 나눠지는 금액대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구독자분들. 자, 이렇게 보신 대로 휠 상태 반대쪽 깨끗한 모습 찾아보시고요. 자, 외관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뭐 보인 대로 크게 흠잡을 데 없을 정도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앞쪽 휠 상태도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제외하고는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저도 신형을 타고 싶습니다. 저희 집 카니발 지금 올뉴 카니발을 너무 오래 타갖고 저희 집도 이제 바꿀 때가 다 됐긴 했는데, 자, 왼쪽에 보시면 이제 윈도우 스위치, 그 다음에 접이식 백미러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약간 이제 좀 시트는 좀 다른 디자인이 들어갔죠. 이 사 세대부터는 이제 확실히 그게 명확하게 좀 나뉩니다. 이제 옵션이나 이런 기능들, 버튼들부터 해갖고. 자, 왼쪽에 보시면 이게, 이게 뭐냐면은 이제 라이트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 기존 모델들은 이게 없었는데 이 사 세대부터 추가됐고요. 차선 이탈 보험료 할인 상품이고 미끄럼 방지. 그리고 또 달라진 부분이 이 오토 슬라이딩 도어가 이 아래쪽 버튼 부분입니다. 양쪽에 오토 슬라이딩 버튼, 그 다음에 파워 도어 잠금 장치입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주행거리 약 칠만 천칠백 킬로미터. 자, 엔진 미션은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인데 아직 넉넉하게 많이 남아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왼쪽에 보시면 이제 블루투스 기능과 함께 오른쪽에 smart cruise control까지 장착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천장에 A pillar, 천장 흡연 흔적 전혀 없고요. 자, 요 부분이 이제 좀 핸들하고 달라졌죠. 이 기존에 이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이 없었는데 기존 모델들은 이 사 세대부터는 들어갔고, 이 내비게이션이 이제 오늘의 날씨였고 오 세대 내비게이션이 들어갑니다. 이제 요런 부분들, 넓은 십이 점 삼 인치 대화면 내비게이션과 함께, 자, 후방 카메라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런 기본적인 옵션들은 같습니다. 뭐 풀 오토 에어컨 부터 해갖고, 근데 이런 부분이 많이 기-, 좋아졌죠. 뭐냐면 이제 핸드폰 충전 유에스비하고 양쪽 핸드폰 충전 단자가 이렇게 두 개가 더 들어가고요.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 그 다음에 뭐 삼 단 열선과 이런 통풍은 기본적으로 있고, 핸들 열선, 전방 감지기, 자, 파킹. 이제 요거는 큰 의미 있는 옵션은 아니에요. 이제 누르면 후진이 계속 뒤에가 보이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기존 모델에 없었던 이제 오토 스탑 기능, 이제 디젤 차들에 적용되는 건데, 이제 정차, 이제 신호등이 걸렸을 때 평상시 시동이 꺼졌다가 출발할 때 브레이크를 떼면 이제 시동이 걸리는 건데, 근데 저는 이걸 개인적으로 그 전에 이제 이걸 있는 모델을 타봤는데 디젤 차를 탔지만 저는 안 쓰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이게 왜냐면 시동이 계속 꺼졌다 켜졌다 계속 꺼졌다 켜졌다 하면은 이게 엔진의 미미가 빨리 다는 것 같더라고요. 이 시-, 왜냐면 엔진을 잡아주는 그 미미가 빨리 다는 것 같아요, 고무가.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 추천을 안 드려요. 이게 아마 이 부분이 이게 또 오토 스탑이 들어가면 이 배터리 자체가 또 비쌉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안 쓰는 게 더 개인적으로 추천드려요. 자, 이렇게 보시면 대로 안에 깨끗하고요. 자, 이렇게 스마트 키 보신 대로 두 개 있습니다. 여기 아래쪽까지 이렇게 해서 두 개 있고요. 자, 반대편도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 자, 안에 수납함까지 아주 깨끗한 모습 찾아보실 수가 있고요. 자, 제가 요게 또 다른 기능이 하나 들어가면 기존 모델에서는 만나볼 수 없는 게, 자, 시동을 일단 먼저 끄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똑같죠? 근데 문을 열었을 때 승객 후석 알림 시스템이 들어갔습니다. 이건 뭐냐면은 카니발은 패밀리 차량입니다. 그러면 이제 어린 자녀를 두고 이제 혹시나 차에서 요 기능이 이제 들어간 거예요. 이게 그 어린이 보호 차량들을 봤을 때 이제 뒤에 이제 벨을 누르고 하차를 하게끔 만들었듯이, 지금 이제 안전장치로 해갖고 이 뒤에 꼭 누가 어린 애를 놓고 내릴까봐, 자녀를 이제 여름에 같은데 뜨거운 날씨 시동 끄고 할까봐 그런 참사를 막기 위해서 요런 기능이 추가가 됐습니다. 이게 보신 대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껐죠. 자, 뒷좌석을 확인하세요. 후석 알림 시스템입니다. 요거, 요런 기능들 이제 많이 이런 부분이 이제 보강된 거죠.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뒷좌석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 보시면은 열선 시트 버튼이 이 문 안쪽으로 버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오토 슬라이딩 버튼은 기존과 동일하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기존 모델하고 큰 차이는 없어요. 실내 내부에 대한 옵션 기능들은 큰 차이는 없는데, 요게 지금 길 안내, 뭐 이런 음성 메시지, 내비게이션 작동하는 음성 그런 기능이고요. 저기 보시면은 음성 내비게이션 작동하는 검색할 수 있는 저기 지금 보이시죠? 저기 앞쪽에 보신 대로 요 내비게이션을 할 때 음성 안내 시스템입니다. 여기 뒷좌석 승객들이 내비를, 운전자가 운전을 하다 보면은 내비 이제 만져야 되는데, 요 부분을 이제 뒷좌석에 있는 분들이 이제 저, 지정을 해줄 수 있는 부분이고요. 요렇게 십이 볼트 단자와 함께 컵홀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편의장치죠. 요런 게 이제 핸드폰 충전 단자가 이 또 뒷좌석에서 다 이용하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요 바닥 부분이 살짝 올라왔습니다. 기존 모델하고 다르게 이렇게 살짝 올라와 있고요. 자, 천장에 흡연 흔적 전혀 없다는 거 다시 한번 구독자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이 의자가 또 이렇게 폴딩 됩니다. 이 기존하고는 만나볼 수 없는 게 요렇게 지금 의자가 되는, 요렇게 변환이 또 됩니다. 이렇게 의자가 요런 변환 기능도 되니까 요즘 구독자분들 구매하시는데 참고하시고요. 자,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아, 이유를 알겠네요. 자, 이게 바로 뭐냐면은 이런 부분입니다. 자, 이 기존 카니발에서는 짐을 더 많이 싣기 위해서는 이 의자 앞에 이 부분 때문에 이게 의자가 안 올라갑니다. 그럼 미-, 뒷 공간이 넓지가 않아요. 그런데 이 그, 그러기 위해서는 칠 인승을 구매하셨어야 되는데, 이 구 인승에서 넓은 트렁크 공간을 활용하기 위해서 달려있는 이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의자가 여기가 바닥이 위로 섭니다. 그렇기 때문에 짐 공간이 지금 이 정도가 확보가 더 된 거예요. 지금 보신 대로, 영상으로 보신 대로. 그러니까 요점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고요. 어, 저도 요 기능이 뭔가 했는데 보니까 요거로네요. 지금 딱 이제 알겠네요. 자, 요런 부분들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고요. 꼭 칠 인승을 구매하셨던 분들이 바로 이 부분 때문에 이제 사-, 많이 사셨는데, 요 부분이 이렇게 기능이 접으면 앞으로 더 밀리니까 이제 캠핑 차박 다니신 분들에게 넉넉한 공간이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오늘 권 팀장이 정말 좋은 가격으로 준비했으니까 연락 많이 많이 주시고요.
자, 기아의 사 세대 카니발 구 인승 프레스티지 모델이었습니다. 자, 저와 함께 이 차량 실내, 실외 옵션까지 설명하는데요. 자, 설명이 좀 다소 부족할 수 있습니다. 제가 왜냐면은 이 사 세대 카니발은 매입을 많이 안 해봤다 보니까 좀 기능적인 보편들을 좀 리뷰를 하는데 좀 부족함이 있었지만 구독자분들에게 최대한 정직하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알려드렸다는 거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 자, 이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천이십 년 시월에 등록한 이천이십일 년 형입니다. 그리고 운행상 지장을 주지 않는 조-, 운전석, 휀다 한 곳 단순 교환 있고요. 주행거리 약 칠만 천 킬로미터, 그리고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습니다. 자, 그리고 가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제목 아래쪽에 나가니까 구독자분들 참고하시고요. 자, 차량의 정확한 다시 한번 말씀드린 등급 구 인승 프레스티지 모델이라는 거 다시 한번 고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는 권 팀장의 큰 힘이 됩니다. 구독!